나한테 못한다고 도발하는 애. 아, 제사 지내고 오셔야 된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 방장님하고 방장 방장님하고 얘 누구야? 얘 바코드. 얘랑 얘가 이제 맨날 저희 방 들어와서 저한테 못한다 도발하는 애거든요? <laughs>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된다. 자존심 매치입니다. 예. 저도 안 봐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카닉으로 앞에 캐리해야 돼요. 프로브 한 개 더 간다, 열두 시로. 점프프. 저더탱인 거 보면은 탈을 갈 수도 있겠는데. 근데 내가 이제 얘네 게임 스타일을 봤을 때는 탈을 안 가고 그냥 링 할 것 같아. 링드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제도 우리 방에 들어왔었거든. 방 전혀 방. 자, 링한다 했죠? 근데 좀 잘한 애들이었으면 저더때 보고 좀 셋이에서 주방탈 갔을 수도 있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 게임 스타일을 알면 좋아. 근데 지금 여기 상대방 잘해봐야 삼, 사 티어 두 명에 그나마 이 사람 좀 잘하거든. 얘 원래 없었는데 우연치 않게 들어온 것 같은데. 원래 얘네 팀 아니거든. 저 사람 정원빈, 저 사람은 한, 한 사, 오 티어. 그래서 상대편 삼, 사 티어 두 명, 사, 오 티어 한 명. 근데 전판에 했을, 어제 같이 게임했을 때 어제도 일곱 시에서 탈 갈 수 있는 자리인데 링을 하더라고. 그걸 기억을 해가지고 이제 탈 안 가는 걸 좀 예측을 한 거지. 이제 얘네 말고 막 조커 아이디는 쓰는, 쓰는 배틀태그 그런 분들은 탈을 좋아하니까. 아! 야, 잠깐, 이거 씨 열두 시 너무 빨리 뒤지면 위기다. 좆됐다. 얘네는 이기면 도발하는 애들이라 지면 안 되는데 다 떼버렸네. 아, 너무 빨리 나갔어 열두 시. 아, 솔직히 말하면 약간 사이즈 너무 빡세긴 하거든. 이러고 무탈까지 간 거 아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부속 건물 완성.
함성끈 지어봐 형님. 나 지금 오더할 손이 안 돼서 알아서 해가지고. 진짜 존나 그냥 다 털어야 돼. 인생 걸어야 돼 스티가. 아, 씨.
말씀하십시오, 사령.
pylon 뭐 이상한 거 좀 됐지. 군몸만 많이 배워가지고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이제동 족같은 pylon도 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라저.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 얘네 아시죠?
벡터 계산
저 아홉 시 이제 탈 갈 때 엘리 당했는데 최근에 도발 유튜브에 올라간 거 엘리 당했던 거 도발 당했던 거 했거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잘 됐다. 열두 시가 너무 빨리 나갔어. 아, 좀 버텨주고 나왔어야 되는데 사실상 바로 나간 거라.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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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을 해? 저 지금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일 대 삼. 왜 이겨야 되냐? 상대가 저한테 도발했거든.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보고 존나 못한다 했는데 일 대 삼을 지면은 과연 내가 못하는 게 맞을까 싶기도 하고. 어? <laughs> 일 대 삼 이길 수도 있어 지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드랍 같은 거 올 것 같은데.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다크드랍 올 것 같단 말이야. 솔직히 다섯 시 죽이면 열한 시랑 나랑 일 대일에서 질 확률은 제로긴 해, 솔직히 말하면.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아무 말도 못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틀 연속 들어와가지고 도발 오지게 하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게, 오지게 했더니. 이거 지면 솔직히 할 말 없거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진짜 저그가 약간 몰래 어디 살아있지 않는 이상 절대 안 집니다, 이거. 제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어서라도 이길게요.
부속건물 완성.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대장님.
그러게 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실력이라도 좋으면 몰라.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입가이. 목표 설정. 이동. 입가이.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부속건물 완성.
갑니다. 이동. 입가이. 전진 앞으로.
아, 노지지.
알겠습니다.
아, 나 이거 약간 지면 안 되는 매치여가지고 경기여가지고 살짝 집중했어.